네, 안녕하세요. 시화학원에서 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어, 오늘은 러시아의 구금당에 있는 미국의 한 기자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음원 같이 들으시면서 정리해 볼 겁니다. 옮겨보시죠. 자, 이 케이지라고 하는 시설에 법원 내에서 가둬져 있는 한 미국의 기자가 보이는 지문입니다. 정리해 보시면서 어, 저희 이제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어, 내려받아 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정리 이제 해보시면서 어, 나중에 그 저희 블로그에 이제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어, 내려받으실 수 있고요. 보실까요? 그러면 첫 번째 그 제목 보시겠습니다. 어, 러시아의 그 법원이 월스트리트저널의 한 기자를 그 시-, 유, 유형지 십육 년형에 그 선고했습니다. 어, prison은 감옥 내지는 그 현대어로 교도소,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식민지죠. 어, 근데 이걸 합쳐가지고 좀 특이하게 이 유형, 그, 그러니까 식민지라고 하는 거는 어, 자국민을 다른 그 지역에 자기 그 자국 영토가 아닌 다른 곳에 보내가지고 거기서 뿌리 내리고 정착하고 살게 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어, 이 기자를 다른 곳으로 본인의 그 거처가 아닌 자택이나 그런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이제 보내가지고 거기에서 살면서 이 형을 살도록 하-, 하게 하는 그런 곳이에요. 유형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리포터는 그냥 단순 기자인데, 어, 그분 그 중에서도 지금 여기는 사실 이 본문에 가면은 똑같은 건데 약간은 그냥 기자라고 했는데 이것은 correspondent라고 했죠. 뒤에 보시면 이건 전문 기자라고 합니다. 저, 경, 어, 자기 의견도 같이 섞어서 피력을 할 수 있다라고 전에 정, 영문 정의도 봤었는데, 어, 전문 기자라고 하고 경우에 따라 이렇게 달리합니다. 음, 백악관 출입 기자, 그리고 특정 지역에 주재를 하게 되는, 어, 뉴욕 특파원, 자, 그 다음 종군 기자, 언론인이자 기자, 법률 전문, 국내부 국제부 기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시죠.
Russian court has sentenced Wall Street Journal correspondent Evan Gershkovich to sixteen years in a Russian prison colony.
자, 러시아 법원은 그 월스트리트저널의 한 그 전문 기자를 그 러시아 유형지에서 십육 년형을 살도록 복역을 하도록 선고했습니다.
The thirty-two-year-old was stone-faced as he sto- stood in a glass cage in a Russian courtroom listening to the verdict.
이 서른두 살의 그 피고는 표정, 어, 표정이 굳은 상태로 유리 철창 안에 그 서서 러시아 법정에서 본인의 평결을 귀담아 듣고 있었습니다. 아까 처음에 그 사진 이분이 가둬져 있던 그 유리 있고 그 어떤 박스처럼 생긴 그 시설이 있었죠. 가둬두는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유리 철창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시고, 어, 코트가 일반적으로 법원이라고 많이 하는데 엄밀히 따져서 구분하면 이 코트는 예를 들어 그 농구 코트 할 때 그 코트도 되고 그러죠. 마당이라는 의미도 되고 그러는데 정식으로 이제 그 안에 재판이 진행되는 곳은 이렇게 법정이라고 하죠. 룸을 붙여서 그 법원 청사를 확실하게 나타내 줄 때는 courthouse 이렇게 합니다.
The reporter was found guilty of spying, a charge the Wall Street Journal vehemently denies. The
이 기자는 그 첩보, 첩보 혐의에 대해서 유죄가, 그 유죄로 판정이 되었는데 이 혐의에 대해서 그 월스트리트저널지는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 charge는 명사 형태로 나올 때 기소가 될 수 있고 검사가 구형하는 기소 어, 내지는 그냥 단순 혐의가 될 수가 있는데 즉, 어, 어떨 때는 좀 헷갈릴 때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 spying 하고서 어, 바로 이어서 어, 특히 글로 볼 때는 더 식별이 쉽죠. 이걸 나타내는 겁니다. 이 혐의를 나타내는 동사로 할 때는 이따가 보시겠지만 어, he was charged 이런 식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기소가 됩니다.
paper described the brief trial as a sham. N P R's Jackie Northam reports.
자, 어, 그리고 이 신문사에서는 이번에 그 짧게 진행된 그 공판에 대해 공판을 협잡이라고 묘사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저희 기자가 보도해 드립니다. 자, brief trial하고 summary trial 그 어디선가 보신 적 있으시죠? 이 약식 재판이라고 하잖아요. 어, 정식으로 그 정, 형식 절차 다 따라서 그 오랜 그 기간 동안 진행되는 그렇게 하지 않고 빨리 캥거루 재판처럼 빨리 그냥 진행되는 어, 좀 불법적인 성격이죠. 그래서 이걸 약식 재판이라고 전시 체제라든가 그런 때 제한적으로 이렇게 허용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는데 이 약식일 때는 이 brief로 기본적으로 표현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정식 재판은 그 거쳤는데 그렇지만 기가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다는 것일 뿐이고 이거는 원래부터가 그냥 빨리 진행되도록 한다는 얘기죠. 약식 재판. 자, 거기에 더해서 이 trial은 기본이 재판인데 지금 이, 그 이분은 spying이라고 하는 형사 재판이죠. 그 민사 재판이 아니라 그럴 때는 공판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Trial.
그리고 sham과 scam을 가끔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scam은 이 사기 중에서도 돈에 관한, 즉 금융 사기를 뜻하죠. Fraud가 그냥 사기고 그래서 이 scam equal financial fraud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건 협잡이라고 해서 아주 옳지 않은 그릇된 행위로 남을 기망하는 겁니다. 그 deceive하는, 그래서 협잡 정리해 주시고요.
Evan Gershkovich was arrested in March last year while on a reporting trip in the Russian city of Yekaterinburg.
네, 그, 이 기자는 자, 지난해 오- 어, 지난해 삼월 러시아의 유카테린부르크 시에, 시에서 그 보도, 보도 출장을 나가 있던 중에 체포가 되었는데요.
Russian authorities say he was caught red-handed and charged with spying.
러시아 당국은 그가 현행범으로 적발돼 그 첩보 혐의로 기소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charge, 동사, 기소죠. 혐의가 적용됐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절대. 자, 그리고 체포와 비슷한 것들, 요즘에 체포 많이 듣죠? 그 윤 대통령 그 계엄 사태 때문에 어떤 음, 각 연관 연루됐던 여러 사령부의 사령관들도 지금 거의 전원 다 체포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윤 대통령도 수사에 응하지 않으면 검찰에서 체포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솔솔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문구 보시죠. Round up, apprehend. 이게 적발이죠. 현장에 잡히는 거고, 그 다음 catch, uncover, 형 행위 기준입니다. 주로. 그래서 이게 적발이 되죠. 검거, 적발. 자, 이거, 이 검거에 관해서는 조금 이따 보실 거예요. 조금 더 본문에서. Take into custody, 유치장, 유치장 같은 데로 데려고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take into custody 어, 연행이라고 하죠. 연행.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into가 아니고 in, 거기에 이미 그 custody 돼 있는 상태로서 he has been in custody for a year 이런 식이 되면 그건 또 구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book은 정식 사건을 기록되는 입건. 자, detain은 구속부터 장기간 구금, 그리고 불법적일 때는 테러범들이 하거나 그러면 억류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억류. 자, 그 그렇게 이제 보시고 그다음
Jason Conti, general counsel for the Wall Street Journal, said Russia never made any evidence public.
자, 제이슨 칸티라고 하는 이 월스트리트 저널지의 그 수석 법률 고문께서는 러시아는 한 번도 그 어떠한 증거도 공개한 바 없다고 했는데
And Gershkovich's trial was held behind closed doors.
그리고 이 피고의 그 공판이 비밀리에 어, 비공개로 그 진행되었다고 밝혔습니다. Counsel 앞뒤를 재보면 이게 어, 법률 고문이라 좀 음, 유추가 충분히 가능한 대목이라고 봐요. 어, 지금 앞뒤에 피고 얘기 나오고 공판 얘기 나오고 등등등 흘러가는 걸 보면. 그런데 이제 counsel이 그냥 어, 꼭 법률 고문이라는 법이 없죠. 다른 의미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unsel 그 얘기할 때 법률 고문 확실히 할 때는 legal을 넣어서 legal counsel 이렇게 넣어주면 그나마 훨씬 쉬운데 어, 좀 헷갈릴 수도 있다는 거, 법률 고문. 자, 그리고 어, grounds하고 이제 이 증거는 사후에 입증하기 위한 거죠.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근거라고 하는 건 어, 이 근거 그 이 근거는 미리 이게 어, 충족이 돼야지만 어, 이 실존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근거가 없으면 하나님이 실존을 할 수 없다라는 뭐 이게 그 종교적으로 그 이 기독교에서 보면 좀 이상한 어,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태초부터 그냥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신 하나님이니까 어, 그런데 어쨌든 그 이런 법 쪽에서는 그렇게 구분해서 사후 성격 evidence, 사전 성격 ground, 근거, 증거 확실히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I don't need to have insight into the trial to know that they don't have any evidence that Evan is a spy. It's completely bogus,
네, 저는 그 어떤 이 에번, 에번이 그 첩보원이라는 그 증거가 전혀 없다는 걸 알기 위해서 어, 이번 공판에 대해서 어떤 통찰력 같은 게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거 완전히 허위입니다.
totally ginned up and, and complete and utter nonsense.
네, 그리고 완전히 날조되었으며 그 철저하게 그 언어 도단입니다. 에번은, 에번은 그냥 언론인일 뿐입니다. 네, 이 gin up이라고 하는 건 fabricate, 날조의 어떤 묘사적인 표현인데요. 그 완전히 있지도 않은 걸 허무맹랑하게 만들어내는 날조. 자, 난센스는 일반적인 친구와의 대화라든가 좀 그 격식을 차리지 않아야 될 그런 맥락도 있죠. 통역을 하거나 할 때, 그럴 때는 허튼 소리, 뭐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공판이라고 하는 굉장히 formal한 국가 대 국가의 관계를 얘기하는, 그래서 어이없이 말도 안 된다는 뜻의 언어 도단이라고도 하죠. Nonsense.
Evan is a journalist.
After the verdict, President Biden said there is no question Gershkovich is being wrongfully detained.
자, 이런 판결이 있고 난 후에 그 바이든 대통령은 이 게르시코비치가 부당하게 구금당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question은 그 질문, 단순히 내가 궁금한 거를 얘기할 땐 질문인데 여긴 아니죠. 그 의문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되는데 가끔 헷갈릴 때가 또 있긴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중립적인 입장에서 어, 이것도 좀 뭐하고 저것도 좀 뭐할 때는 의문, 의문표를 달았다 이렇게 해주는 어, 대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detain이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구속부터 억류까지 간다 그랬는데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하나 보시죠. 그 위에 보면은 detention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한 어, temporary confinement 이렇게 해서 그 정식으로 이제 교도소에 수감되기 전에, imprisonment 전에 가둬지는 구금, 구속, 처음에 잡히는 순간에 구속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 internment라고 있어요. 이것도 억류라고 합니다. 어, 이 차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계 미국인들이 미국에서 intern을 당했었어요. 그 internment camp에서. 어, 이게 그, 그 typically during wartime 전시나 그 국가 유, 어, 국가의 유사시에 in case of emergency 그때 그 가둬질 수도 있는 억류라고 하는데 일반 그 법률 혐의 저질러서 이 가둬지는 구금하고 구분하셔야 됩니다. Internment.
U S Ambassador to the U N Linda Thomas-Greenfield opened her remarks to the U N Security Council today with a comment about Gershkovich.
어, 주 국제연합 그 미국 미 대사께서는 오늘 그 국제연합 그 안전보장이사회에서 한 모두 발언 어, 에, 모두, 모두 발언을 했는데 이 피고에 대한 그 발언으로 그 시작하셨습니다. 자, opening remarks라고 해서 이걸 압축해서 명사 형태로 그 전달하는 어떤 회의석상 같은 데서 맨 처음 본인의 발언의 맨 처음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opening remarks 모두 발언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council 이사회죠. 줄여서 안보리 이렇게 하는데 국가 단위로 들어가면 안보회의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Council을. 그리고 시청에 있는 시의회, 그리고 시의회하고 절대 구분해 주셔야 되는 시민 중심의 시민평의회, 이것도 중요합니다.
He has committed no crime. He's being punished because he's a journalist and he's an American. Simple as that.
그는 아무 범죄도 저지르지 않았고 어, 단순히 그, 그가 처벌받고 있, 있는 이유는 그가 미국인이나 인이고 언론인이기 때문입니다.
The Wall Street Journal's Conti said a guilty verdict for Gershkovich was always expected. The
자, 월스트리트저널, 월스트리트저널의 수석 법률 고문께서는 이 기자에 대한 그 유죄 판결은 어, 항상 그 기대, 항상 예상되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 이게 기대로 처음에 일순으로 쓰니까 어, 저도 잠깐 실수할 뻔했는데 이 빨리 하다 보니까요. 이 expect는 근데 그 기대를 한다는 이 같은 팀에서 그 이 법률 고문을 맡고 있는 그쪽에서 이걸 기대를 할 리가 없죠. 그, 그러니까 이건 그냥 예상이 되겠습니다. 예상.
conviction rate in Russia for these kinds of cases is over ninety-nine percent.
네, 이런 류의 사건에 대, 대한 러시아 내 그 유죄 확정률은 구십구 퍼센트를 상회한다고 합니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시피 모두 다 유죄 판결을 받고 어, 형을 살고 그런다는 얘기죠.
But it was the speed of the trial that has caught people's attention and led to speculation that Russia may be open to doing a swap.
어, 그런데 어, 이 세간의 이목을 끈 것, 그, 끈 것은 이 공판의 그 속도였는, 였고, 어, 이걸로 인해서 어, 러시아가 맞교환을 하는데 그 개방적인 태도를 취할 수도 있다라는 관측을 나왔습니다. 자, 스피드는 물리적으로 그 비행기 같은 거, 자동차 같은 것들이 달리고 그 비행하고 할 때는 스피드가 속력이 되죠. 그리고 어, 거기에다가 위상 변화라고 어느 만큼의 거리를 옮겨갔느냐 개념이 더해지는 속도가 있어요. 그런데 묘사에서는 이거를 속도라고 그러죠. 속력이 아니라. 그, 그리고 이제 작전이나 임무 같은 속도를 얘기할 때 차 타고 가는 그런 그 작전이 아닌 그냥 단순히 작전을 수행을 얘기하는 그런 음, 주행 속도 같은 게 아닐 때 묘사에 또 이런 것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템포나 페이스라는 말도 묘사로 속도로 정말 많이 씁니다. 그러면서 이 swap은 단순 exchange하고 틀린 게 교환은 교환인데 어, 정확하게 비율을 이쪽과 저쪽을 동, 동일하게 맞춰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일 대일 교환 내지 맞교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위에서 제가 하나 음, 해석을 정리를 하고 나왔, 나왔, 네, 정리는 다 해석은 했었죠. 여기 caught 그 red-handed하고 아까 charged 기소 얘기를 했었고요. 이게 아까 얘기 드렸던 catch, 적발이 들어가서 현행범으로 잡혔다는 유명한 표현이죠. 어, 살인을 저지르고 그 피를 손에 묻히고 잡았다는 어, caught red-handed 그렇게 해서 현행범 적발 어, 다시 한번 부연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국 한 기자가 러시아에 구금되어 있다는 소식 가지고 정리를 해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든가 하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